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5위입니다. 세인트스코트 루시 호보백 지금 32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요. 찰스앤키스 스타일을 좋아하신다면 놓칠 수 없죠. 99,000원 상품을 66,820원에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세련된 맥끌라니 549모네 숄더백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찰스앤키스 스타일을 연상시키는 이 가방, 놀라운 54% 할인으로 65,420원에 득템하세요. 정가 14만 5천원 제품을 놓치지 마세요. 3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세인트스코트 숄더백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36% 할인된 가격으로 찰스앤키스 느낌을 더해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2위입니다. 세련된 세인트스코트 숄더백, 다샤 체인 숄더백 PBK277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32% 할인된 가격으로 찰스앤키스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요. 부담 없는 가격에 퀄리티 높은 가방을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2024년 김남주, 한소희님도 선택한 샤올 가방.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놀라운 혜택으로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지금 바로.